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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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운동 운동. 오, 내가 살아봐.
야, 뒤돌아봐, 뒤돌아보라고, 뒤돌아보라고, 뒤돌아보라고.
왜? 뭐야?
가봐. 진짜 무서워.
뭐야, 야, 생긴 거야.
저거 뭐야, 저거.
너 뭐야? 어, 야, 야, 아이고,
나 짱 무서운 게 뭔지 알아? 내가 뒤로 왔잖아.
어,
우리 사이로 하나가 뚝 떨어진 거야.
진짜.
여기 그 나한테 바로 달렸는데 나도 모르게 으아 하면서 때려가지고.
<laughs> 아이, 맵 무섭다. 어, 뭐야? 아, 깜짝이야, 야. 맵 뭐 발동된 줄 알았잖아. 아, 깜짝이야, 진짜.
켰어. 근데 열쇠로 뭐 여기 열리나? 꽃게?
잠시만.
어, 꽃게.
꽃게 있다, 여기. 바로 들어가서 한 대!
꽃게 먹자, 대게.
저기, 아, 대치기를 <laughs> 씨름하세요?
<laughs> 손질 끝. 손질했어요.
방금 땅바닥에 꼽아버리셨는데. 그럴 수 있지, 뭐.
뭐 없는데?
어, 왜 이렇게 어두워? 불 좀 켜고 살지, 진짜.
여기 약간 노래 심상치 않은데?
전기세 안 내셨나? 어?
어, 이거 카드키 아니야?
레드 카드.
어? 여기 뭐 없나 더?
어, 저기 템이다. 내가 먹을 건데, 내가 먹을 건데, 내가 먹을 건데, 내가 먹을 건데. 오야, 오야!
어? 기모띠.
기모티라뇨. 이거 불룩해졌잖아.
<laughs>
뭐요? 랜드님? 이거 안 놀랐나봐.
네?
니가 했어요?
이거 제가 한 거예요?
뭐야? 이거 불룩해졌는데? 일단 뭐 튀어나오기 전에 가자, 일단.
만삭인가 보죠, 만삭.
랜드 엄청 세네. <laughs> 시청자분들이 랜드 엄청 세네.
<laughs> 아니, 여러분. 와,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야, 빠씨! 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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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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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니네 지겹다. 어?
뭐야? 이분 공격 안 하시는데?
어, 여기 영덕대게다, 영덕대게, 영덕대게.
안마해 드릴게요.
맛있었다, 냠냠, 딜리셔스.
아, 딜리셔스.
나도 모르게 카드키도 던지고 왔다.
<laughs> 너도.
빨간색 카드키 여기 있네.
어, 이거 뽑아. 어, 야, 차 떨어졌다. 뭐야?
와, 좀 아쉽다.
아니, 뭐 하는 꼴래? 아쉽다니.
<laughs> 좀만 더 했으면.
오!
<laughs> 응?
어, 반딧불이다.
어?
뭐야? 이거 어디로 가는지 한번 볼까?
어, 저거 뭐냐? 어?
아, 저 벽으로 가는데?
뭐야?
어, 깨졌다! 어, 야, 뭐야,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벽 부쉈어, 짱세.
야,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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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아, 여기부터 가야지.
아, 그래? 야, 반딧불이가 저렇게 셌나? 벽돌 부숴버리네.
모르겠어. 어, 엄청 넓은데? 아, 여긴 안 열린다. 여기 가야겠네.
야, 카드 있다, 카드. 이것만 쏙 빼자.
파란색.
<laughs> 100% 제작자님이 여기 무서운 거 하나 숨겨놨겠지? 근데 우린 안 볼 거거든. 우리는 똑똑하니까.
뭐 놓치면 어떡하냐. 다시 가야 되는데. 어, 치킨 왔다.
아, 장난하세요? 치킨이 중요해. 지금 내 심장이 중요해. 가셨네? 잠시만. 무서운 거 하나 없나? 무서운 거 하나 끌고 와볼까? 애드온 한번 써볼까요? 무서운 거 없나? 랜드 깜짝 놀래켜줄 거 없나?
잠시만, 어떡하지? 뭐 골탕 먹여주고 싶은데? <laughs> 왔다 왔다. 잠시만, 죽는 거 아니야? 랜드 죽는 거 아니야? 랜드 와라, 랜드 와라. 어, 바로 눈앞에 있어. 들어오면 진짜 완전 깜짝 놀라겠다. 아, 나한테 오냐고! 정말 센스 없다니까.
랜드 왔자.
아!
응?
아, 타이밍 보소. 아, 조금만 더 빨리 오지 그랬죠?
왜 아쉬워하지?
아니야.
어디다 꽂아 이거?
그거? 아, 맞네. 검은색. 아, 저기 꼽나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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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저기 파란색이던데?
아, 그러네.
꽂혀지나? 안 꽂혀진다. 양꼬찐 찡따오.
어?
와, 사례 들렸대요.
<laughs> 아니, 쫄아서 한 게 아니라 놀라서 그런 게 아니라 목에 잠시 침 잘못 넘겼네.
들렸대요.
<clears throat> 어, 권총 나왔다.
이거 그럼 여기 한번 가볼까? 이거 여기 낄 수도 있어.
어, 그러네. 아, 저기 넣고 오는 건가?
여기다 두고. 뭐야, 누가 웃어?
어, 야, 부서진다 이거. 와다우!
어, 뭐 먹었다.
뭐 먹었어?
뭐지 이게? 나 뭐 먹은 거지?
너 뭐 먹었냐?
아무거나 주워 먹지 말랬는데 엄마가.
<laughs>
어, 이거 무슨 연막탄 같은 거.
던져봐.
던지라고? 여기서? 좀 이따 우거지로 나오는 거 아니야? 우거지?
아, 그거 수류탄이야?
우거지. 그런 거 같아. 이거 왜 안 들어지지? 아.
이거 그냥 파란색에 끼워버려. 응? 그리고 뭐 똑똑해 보이지도 않는데 시설이.
안 끼워진다니까.
되겠지? 대충해 대충. 그러네. 미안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디로?
여기서 주웠으니까 여기에 뭐 있지 않을까?
아, 안쪽을 더 봐야 되는구나.
여기 더 있다.
너,
<laughs>
뭐야? 정상적인 게 하나도 없잖아.
가운데 거 정상인데 왜?
아, 그래? 잠시만. 저 욕조 뒤에 한 풍구가 있거든?
응.
100% 가다 보면 뭐가 방해할 거란 말이야. 그렇지.
가보자 한번. 일단 수류탄 내가 준비할게. 가봐.
수류탄으로 저 욕조 치워봐. 그리고 바로 뛰자.
그래?
우리 지니어스하게 하자.
야!
오야, 잘 던졌다. 완전 잘 던졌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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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휴, 뭐 아무것도 안 나와. 아.
Do not touch my children. 내 애들한테 손대지 마. Or I will you forever.
헌트. 사냥한다 너를 영원히. 이거 또 못 읽으세요 정말. 공포게임 한두 번 하시나. 아, <laughs> 알라 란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 나 진짜 싫어 이런 거.
어! 야, 목에 가래 들렸나봐. 뭐야?
오,
뭐야, 지금 children이라고 지금 노래 부르는 거야?
그런 것 같은데? 목에 가래, <laughs> 모래 가래 낀 거 봐. 푸?
은근히 노래 잘해.
그래?
출격, 한팬 출격!
너도 담배 피면 저렇게 된다, 목소리.
앞에 보고 가!
알겠어.
막 놀라서 방귀 끼고 그러면 안 된다.
오! 아, 안 놀라네. 미안해. <laughs> 무한하잖아.
내적으로 놀랐어.
어?
노래 부르는 애가 쟨가 봐.
완전 편하게 아, 진짜 왜 이렇게 생겼어, 진짜.
지금이야! 아!
오. 아,
아. 아.
저기요.
다 잡았어.
구분은 하고 던지셔야죠.
난 다 잡았어.
구분은 하고 던지셔야죠.
아, 던졌는데 맞은 걸 어떡해.
아, 이 hunt가 귀신이 나타나다는 뜻이래. 사냥이 아니라.
아, 진짜? 난 사냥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기본 지식이지. <clears throat> 나 알고 있었어.
오기나 하세요.
네.
나 근데 피가 16밖에 없다.
그래? 진짜네? 그럼 내가 앞장설까?
이번엔 내가 갈게.
그래? 그럼 좋지. 와, 궁뎅이 진짜 크다.
<laughs>
하반신 비만이야? <laughs>
I will devour your souls. Devour이 뭐야?
어? I will devour? Devour? 그거잖아. Devour.
뭔데?
그거잖아. 오, 야, 이거 뭐냐 이거?
응? 활짝.
<laughs> 그걸 먹는다고?
어?
푸딩이야?
때려봐, 때려봐.
왜?
초록색 나와.
아, 진물 나와.
짱 더러워.
아유, dirty, dirty, dirty.
You will not live alive.
난 live alive? <clears throat> 아, 너는, 아, 여기 못 떠난다. 어? 떠날 수 있어. 우리 주인공이야.
자, 떠나자.
될 것 같냐? 어, 아, 파란색.
어?
드디어 오셨다.
뭐 나올 것 같기도 하다. 어? 이거 치워볼까? 아, 아니네.
잠시만, 여기 함정 있으면은 이거 던져봐서 발동되겠지.
일로 나가면
던져봐. 아, 없네. <laughs> 이렇게 인디아나 존스에서 봤어.
아, 좋은 거 잘 봤네.
어, 돌아왔다, 일로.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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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파란색 끼우자.
자, 가자. 파란색을 끼워.
합체!
가자, 가자.
잠시만, 이거 밑에 이거 수상하지 않냐? 이거 밟지 말자. 우리는 똑똑하니까.
헛!
아, 뭘. <laughs> 아니, 밟지 말자는데 진짜.
헛! 헛!
아무것도 없네, 근데.
헛! 떴다. 어, 아니네.
어. <clears throat> 별거 아니네, 뭐야.
뭐야. 별거 아니네. 뭐 아는 척은.
<laughs>
뭐 있다.
뭐가 있어? 뭐야 이거?
피덩이 같은 게.
뭐야 이거?
문도 있어. 문.
야, 이걸 왜 들어 이거? 아, 더럽게 이걸 왜 들어? 어?
문도.
<laughs>
야, 여기 딱 봐도 뭐 있게 생겼는데? 여기 진짜 무서운데?
그니까 일직선으로 뭐 100% 날아온다 이거. 내가 예상한다 여러분들.
또 버스 오는 거 아니야?
또 버스 오겠지. 오나마나 버스겠지. 아! 또! 실성했어? 야 근데 진짜 입 벌리고 오는 거 봐.
<laughs>
너 근데 코가 없다? 너 코가 없다. <laughs> 야, 잠시만 일로 와봐 랜드야.
안녕?
너 코가 없어.
어?
아, 끼웠잖아.
나 코 있어.
아, 진짜. 그걸 왜 들고 와? 더러운 거. 아.
더러운 거라도 피해. 아.
<laughs> 먹어, 먹어.
아. 헉! 여러분 보셨어요? 이것이 폭력 사건의 말이야.
아, 이상한 사람 만드네.
여기부터 가자.
<laughs> 내가 먼저 지롱.
응. 이씨. End is near, let us finish this.
저처럼 빨리 읽으라고요. End is never let us finish this.
Near이거든, never 아니거든.
Near. Near이라 했는데 발음이 살짝 꼬인 거거든. 정말.
Near에서 어떻게 never이 되지? 왜 이렇게 열리는 게 많아?
오, 야, 잠시만. 랜드야, 들어가기 전에 말할 게 있어.
뭐?
이 방은 영어 읽지 말자.
응.
알겠지? 못 본 척 하는 거야?
응.
아, 이 방은 영어가 없는 것 같아.
<gasps>
<laughs> 제발 보지 마, 제발. 제발 보지 마. 눈 돌려, 눈 돌려.
알겠어, 알겠어. 오, 치료킷.
저거 그거 해야 돼. 해석해야 돼. 어?
나 다 읽을 수 있는 거야.
진짜?
또 있어, 고기똥이. 이거 중요한 건가?
두 개나 있는 거 보니까 중요한 거 같은데?
한번 들고 나가자.
빨리 이 방에서 나가자.
저것도 들어야겠네.
다 죽였어, 다 죽였어. 휴.
이미 다 죽었는데 뭐 하고 있는 거야. 아이, 정말 남자가 돼서 말이야. 좀 멋있게, 동생도 지켜주고 그런 모습이 있어야지.
야, <laughs> 남자를 건드려? 내가 보여줄게, 다음부터.
남자를 건드려 미안해.
<laughs> 남자를 건드려?
미안해.
<laughs>
여러분, 저는 메가리 아닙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요.
저는 페미니스트도 아닙니다.
아! 대박.
왜?
날 것 같아. 이 고기를 저기 올려놓는 거야.
왜 이거 요리해 먹는 건가?
어? 이거 되면은, 자, 이거 넣기 전에 대면은 칭찬 2번 해라.
아.
알겠지?
어?
이거 대면은 칭찬 2번 해라.
알겠어.
응. 자, 넣어봐.
저기 뭐지?
에라이.
아니, 잠시만.
에라이.
아니, 가다 보면 뭐가 되겠지.
하나 더 나오지 않을까? 두 개면 좀 애매하잖아.
그러네. 고기가 더 있나봐.
하나 더 있지 않을까?
설마 하나는 랜드 고기?
오.
랜드님 여기 살도 많으신데 좀 떼주시면 우리 탈출 가능할 것 같아.
팬더는 즐겨요.
아, 즐겨요?
즐겨요? 즐겨요?
아, <laughs> 즐겨요.
즐겨. 유후.
유.
어. 어, 저기 있다.
언제까지 갔대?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어?
갖고 와.
어디?
거기.
잠깐, 이 들면 뭐, 자, 문 왜 봤어? 닫을라 그랬지?
어? 아니야, 저기 있는 거 보여서 그래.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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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놓쳤어. 잠시만. 잠시만, 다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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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들이 온다. 그들이 온다. 오드리 헵번.
뭐야, 아무것도 안 나오잖아. 너무 싱거운 거 아니야? 뭐야, 여기 뭐 있는데? 저기 잔당 남아있네. 빨리 쏟아주세요. 정말 귀찮게. 어, 막타 내 거야, 야!
내가 넣을 거야.
내 거야.
어?
어? 네가 들어가 봐. 큰 고기님 들어가 보세요. <laughs> 빅고기님.
빰빰빰빰빰빰.
<laughs> 부금까지.
야, 시청자들이 저거 보고 대출해.
대출. <laughs> 대출아니요. <clears throat>
대추 맛있지.
근데 좀 맛있지. 야, 저쪽 안쪽에, 더 안쪽에 뭐가 더 있나봐.
여기에?
아, 여기 아니네. 여기 아닌가 봐.
에이, 정말. 뭐지? 아, 저 고기로 뭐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혹시 음식물 쓰레기통에 버린다거나. 막 이런 벽에다 갖다 대는 건가 혹시?
고기를?
응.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왜, 한번 해보자.
잠시만.
고기 다 들고 다니자.
야, 고기 여기 하는 거야.
한팬이가 이상한 논리 펼쳐가지고.
아니, 이거는 딱 봐도 우물 같잖아. 너무 대하 같잖아. 간지 안 나잖아.
빨리 와. 아, 진짜 이상한 논리 펼쳐가지고 이상하게 멀리까지 왔네. 어떡할 거야. 세 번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
<clears throat> 네가 두 개 들어.
싫어. 이거 뭔가 수박 모양 같다.
<laughs> 먹지 마 그거 제발. <laughs>
알겠어. 내가 먼저 하나 넣어볼까?
그래?
아니면 세 개 같이 넣자.
세 개 같이 넣을까? 오케이.
어. 어디 있었지 그거?
이거 보니까 먹이를 달라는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아, 여기지?
아까 피드 미래. 저기로 먹이를 주는 건가 봐.
그러면 제물로 너를.
아, <laughs> 여기 제물이 있는데 왜 저를 바쳐요?
아, 그렇지?
다시 하나만 넣어볼까?
응.
싫은데? <laughs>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팀워크가 살 길이야.
아우 아우 아우.
문건?
벤치 부르고 있어야겠다. 아우 아우 아우.
뭐야, 결국 지가 안 가려는 속셈이었어?
맞아.
<laughs> 저거 시체 고기인가요? <laughs>
아니요, 여러분, 대추입니다.
네, 대추입니다.
오는 동안 치킨을 야무지게. 앙.
와, 먹으면서 아니야?
응.
이상한 거 여기 더러운 거 보여줘야겠다.
호. 사람이
밥맛 떨어져라, 밥맛 떨어져라. 어딨냐? 밥맛 떨어져라. 밥맛 떨어져라, 밥맛. <laughs> 뭐야, 먹잖아. 자.
어?
놓는다?
냠냠.
이거 마지막이지, 이거. 어?
응. 어?
먹었어. 어, 열어줬다, 열어줬다, 열어줬다.
하나, 둘, 셋.
셋.
아! 엥?
뭐야? 뭔 소리야, 이거?
뭐 이상한 소리.
오, 뭐야? <laughs> 뒤통수! 뒤통수! 야, 가자, 가자.
뭐야?
뭐, 샷건으로. 아, 쟤를 죽여야 되나?
야, 이상한. 저거 뭐야? 빨간 거.
아! 랜드 먹어, 랜드 먹어, 랜드 먹어! 야, 야, 넣어줘, 나 넣어줘, 나 넣어줘, 비켜! 같이 들어가지네?
갔나?
갔나?
갔다.
또, 더블! 꿈이었다, 꿈이었다. 죽은 거 아니야, 죽은 거 아니야. 꿈이었어. 온다, 온다, 그분이 온다, 그분이 온다. 어? 뭐야, 돌아가셨는데? 야, 저거 부숴야 되나봐, 저거를.
아.
저게 약점인가봐. 저기만 빨간색 서포트 라이트가 돼 있어. 부숴, 이거. 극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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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딜!
허, 허, 허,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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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야, 내가 망 보고 있을게, 망 보고 있을게.
허.
야, 망 보고 있을게.
허, 허, 힘들다. 허, 하, 하, 하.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아직 안 온다.
일로 가자, 일로.
어, 부쉈어? 나이스. 뭐해?
엥?
오! 오!
<laughs>
오! 오! 한번 살려줬다. 저건 봐줬다, 우리.
여기 지나갔으니까 또 안 오겠지?
그렇지? 안 오겠지? 저기 빨간색 불빛.
오!
오! 오! 오! 오! 멍청해. 우리 이것도 못 죽이, 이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빨간색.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나 이거 부술게.
어.
야, 오면 소리 질러.
어. 근데 내 쪽으로 오는지 그쪽으로 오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어!
이거 봐.
야, 온다, 온다! 아니네? 안 오네? 제발! 못 죽이겠지?
못 죽이겠지.
아, 꿈이었어. 장난하시나? 매너 없으시네, 진짜. 방금 태어났는데. 또 온다고? 야, 야, 오, 휴, 돌아갔구만. 뭐야.
<laughs>
나한테 맡겨. 내가 막타 때려줄게. 이거 완전 크다. 와. 내가 막타 때려줄게.
간다. 지나간 것 같은데?
죽어, 죽어. 뭐 고기가 뭐 이렇게 단단해.
그러니까 아우 질겨. 요즘 육포 이렇게 나오니?
질겨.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하나 더 부셨어.
오, 하나 더 부쉈어. 나이스. 마지막 하나밖에 없나봐.
여기 또 있다.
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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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같이, 같이. 오, 힘을 모아서. 기합 넣어, 기합. 야, 앞! 자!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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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다! 누르지 마. 저거 누르지 마, 봐. 저 이거 어디야?
조용해졌는데? 여기 뭐야, 뱃속이야?
아, 뱃속, 아, 뱃속이야?
먹힌 거야, 우리?
아, 완전 열심히 부쉈는데 먹혔어.
뱃속인 것 같은데? 아우, 정말 한팬이 제대로 좀 하자, 제대로.
너는 뭐야? 넌 잘한 줄 알았지.
미안해, 미안해. 누르자, 누르자, 이거.
눌러볼까?
응.
야, 뭐야, 이거? <laughs>
<laughs> 보스전이다.
아, 저거 때려야 되나봐. 아, 저 알을 때려야 되나봐.
나 좋아.
아, 더러워.
날 때려야 되는 걸로 알고.
더러워. 없어져 버려. 확 없어져 버려.
때리니까 막 볼록 볼록 하는데? 볼록?
내가 잡몹. 와, 랜드 핵펀치 봤다, 방금.
저걸 쏴.
저거 계속 쏴, 저거 계속 쏴.
총알이 닿을 때까지 쏴.
계속 쏴. 아프지? 뜨끔뜨끔하지? 뜨끈뜨끈하지?
뭐야, 이 공탈은 결국엔 던전이었던 거야?
그니까.
뭐 이런 마무리가 다 있어.
그렇게 단단해, 이거. 부서져, 부서져라.
저거 좀비 잡아라. 좀비 잡아라.
잡몹이 계속 나와. 아, 저게 그거네.
아, 이거 잡몹
핵심이네. 저게 핵심이야, 이게.
어?
랜드님? 왜 누워 계세요?
<laughs> 태어난다, 태어난다.
알라. 태어났다.
나 근데 있는 게 없어. 아, 있다.
극딜, 극딜. 저것만 쏴. 저것만 쏴. 쟤들 어차피 아.
아.
아니, 죽였는데, 아, 뭐야?
어? 어?
이 노래 뭐야? 어?
깼어.
아, 이거
뭐야, 이런 싱거운 게임.
뭐야, 이거. 엘리베이터 승강기 이거 브금 아니야?
땡, 땡, Thank you for playing.
Thank you.
You have destroyed the evil.
땡,
뭐 악마를 죽였다 이런 건가?
아, 우리가 성공한 거야?
우와!
좌호!
아, 그자. 마무리 멘트 있어?
자, 아니, 너 그러면은 마무리 멘트를 너 여기 구석에 있어봐. 구석에.
자, 여러분들 오늘 저 혼자 이렇게 그 공포 탈출 맵을 해봤는데요. 네, 이렇게 마지막 보스도 죽이고 오늘 저 혼자 이렇게 깨게 됐네요. 혼자 해도 깨겠네. 네, 정말 쉽다. 응? 게스트 없어도 깨네 이거. 오늘 게스트 없이 한번 공포 탈출 맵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비켜봐 진짜. 해봤습니다. <laughs> 아, 미안해.
내가 서버 열었어.
<laughs> 오늘 랜드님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서버도 열어주셨잖아요. 뭐야? 서버도 열어주셨잖아요. 치킨 먹어요 지금? 치킨 입에 들어가요? 아, 서버 다. 아, 그러기야? <laughs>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